개가 없어서
자, 오, 본책 5를 <laughs> 자, 5를 피고요. 네, 제 오늘의 주제는 How Mountains are formed라고 해서 산이 어떻게 형성되는가. 오늘의 중요한 단어는 요 단어인데요. form. 요거 from 아니야, 여러분. from은 from이잖아요. 전치사로 뭐뭐로부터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오늘 이거는 동사로 form이야. 안 헷갈릴 수 있겠어요? <laughs> 얘는 형성하다. 얘는 뭔가를 만들다, 형성하다. 또는 뭐 형태 이런 뜻도 돼서 그 폼, 한국말 그 뭔가 폼 알죠? 폼. 폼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그럼 밑에 사진을 먼저 볼게요. 두 개의 산 사진이 있는데 첫 번째 산은 요거 예쁜 산. 어떤 산이래? 옆에 뭐라 써 있어요? Mount, 이게 MT가 여러분 mountain이라고 mount라고 발음해요. Mount Fuji in Japan. 일본의 후지산 알아요?
네.
네, 일본도 화산으로 된 나라거든요. 후지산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일본 여행을 제가 많이 가봤지만 그냥 일어나는 게 어떨까? <laughs> 후지산.
이거 아니야. 먹고야
하율 씨, 네. 후지.
그래서 물 좀 갖고 오지.
네. 나다 하율이 유튜브 또 나오겠네. 하율이. 자, 밑에 산은 Mount Lhotse at the border of Tibet and Nepal. 티벳과 네팔 두 나라의 border, 국경의 경계선에 있는 이 로스테산이라고 하네요. 두 산의 차이점은 뭔 것 같아요? 후지산은 화산산일 거고요. volcanic mountain일 거고요. 요거는 뭔가 다른 종류의 화산은 아닌 것 같죠? 단어부터 볼게요. 빨리 볼게요. 1번 crash는 충돌하다 쓰시면 돼요. 충돌하다 동사고요. crash. crush하고 조금 달라요. crash고요. crack은 뭐예요? 아, 마음 아프다. 핸드폰 금 가는 거요. 이제 금 가고 뭐 깨지다 이런 뜻이죠. 핸드폰 액정이 지금 와장창 되어 있네요. explosively는 부사예요, 여러분. 폭발적으로라는 <laughs> 뜻이에요. 폭발적으로. 근데 그림이 되게 왜 재채기 하는 그림이 폭발적으로라는 단어가 써있지 싶은데 이 여자분이 재채기를 폭발적으로 지금 하고 계시는 거야. <laughs> 자, hard는 굳히다, 굳다, 이렇게 딱딱해지다. 말랑말랑했던 지점토가 지금 뭐 컵을 만드는 것 같죠? 굳어진다가 harden. 여러분, 딱딱한이라는 형용사 hard 알죠?
네.
Hard 뒤에 en 붙여서 명사를 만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동사를 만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영어가 형용사 뒤에 en을 붙여서 동사를 만들 수 있는데요. 부드러운은 뭐야, 영어로? 부드러운. S로 잡아. So, soft잖아요. Soft 뒤에도 en을 딱 붙이면 soften.
물 때문에.
응, soften 뜻이 뭘 것 같아요? 부드럽게 만들다. Soften. 딱딱했던 걸 부드럽게.
자, erupt는 volcano, 요게 화산을 영어로 volcano라고 하잖아. Vol, V-O-L-C-A-N-O 발음을 volcano라고 하는데 화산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단어야. 아, volcano, volcanic mountains. 그렇죠. erupt. 분출하다. 폭발은 explode라는 동사를 쓰고요. 화산이 폭발하는 게 분출하는 거겠지?
근데 화산이 터지면 그냥 차 타고 도망가면 되지 않아요?
그게 말처럼 안 쉴 수도 있어.
그냥 가까이 말고 한 10km.
그렇죠. 여러분 이거 쓰세요. Eruption. 자, eruption 쓰시고 명사형 분출이라는 단어. Eruption 이것도 써주시고 이게 자연재해라는 게 우리가 막 동영상, 영화 이런 데서 보면 천천히 오는 것 같고 일본 지진 났을 때 쓰나미 알죠? 바닷가 해일. 그것도 엄청 천천히 오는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진짜 빨리 오고 달려서 못 피한대요.
아니, 그 제가 몇백 킬로로 빨리 온대요.
네, 자, enormous 거대한이고 ash는 화산이 터지거나 불이 났을 때 진짜 위험한 거.
화산재.
재예요, 재 맞아요. 화산재. 잿더미 할 때 ash. 그래서 우리가 뭐 머리 염색할 때 뭐 ash brown 한다 하잖아. 그 ash가 이거야. 잿빛? 회색? 응. 그다음에 마지막 단어 force는 이 사람 뭐라고 뭐 하고 있죠? 약간 무력으로 억지로 막 이제 꾸겨놓고 밀어넣고 이런 거죠. 그래서 억지로 밀어넣다라는 뜻으로 오늘은 쓰일 건데, 근데 이거는 사실 외울 때는 강요하다, 강제로 시키다 요렇게도 외워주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단어 다 정리를 했고요. Crash, crack, explosively, harden, erupt, enormous, ash, force예요. 문제 먼저 풀어보세요. 네, 2분 드릴게요. 오늘 조금만 속도를 내볼게요. 아, 오늘 결석하네. 다행히.
왜 결석한대요?
안 돼.
앞으로 평생 안 한대요? 배가 아파가지고 장염에 걸려가지고.
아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왜 안 와요, 진짜로? 궁금해서. 며칠 동안 안 온 건지가 중요해.
안 돼.
이사를 간 거지.
네, 나중에 여쭤볼게요.
아, 녹화되고 있어요?
네. <laughs> 다 풀었나요? 자, 1번. Clay, 진흙이죠. 진흙은 when it dries, 마를 때 굳어지죠. 그래서 1번의 정답이 그렇죠.
정답이 정답이.
Hardens. Clay hardens when it dries. 자, 2번 연준이 한번 읽어줄까요?
I saw the car crash into a tree.
그렇죠. I saw. 나는 봤다. The car crash into a tree. 자동차가 나무에 박은 걸 충돌한 걸 봤다. 3번 하율이 읽어줄까요? She sneezed.
저 안 보여.
안 보인다고요? She 너의 책을 보고 읽을까?
책을 봐. 제가 쓴 글씨로.
제가 읽을게요. She sneezed. Sneeze가 재채기 하다예요. 기침하고 좀 다르죠. 기침은 cough라고 하고, 네, 기침하는 거는 영어로 cough라고 하고, 재채기를 sneeze라고 하는데, 좀 다른 거 알지? 그래서 그녀가 폭발적으로 재채기를 했고, making a loud noise, 큰 소리를 만들었다고. 자, 수연이 4번 읽어주시면.
After the fire, there is nothing left but ash.
그렇죠. 화재가 불이 난 다음에 there is nothing left. 남은 게 없었어요. 잿더미 밖에는. 이것만 남았어요. 5번은 효린이 읽어볼까요?
I dropped my cell phone. Now there are cracks in it.
나는 핸드폰을 떨어뜨렸다. 이제는 cracks, 금들이 막 가있다. 6번 When volcanoes erupt, 화산이 분출할 때 they can be very dangerous. 7번 스톤헨지는 이제 돌로 된 어떤 유적지인데 영국 런던 영국에 있대요. Stonehenge is famous for the enormous size of its rocks. Enormous size는 엄청난 크기 이렇게 해석되고요. 8번 The man tried to force the clothes into the washing machine. 자, 넘어갑시다. 네, 오늘은 먼저 이거를 적어보고 갈까요? How mountains are formed, our active earth가 소제목인데요. 어떻게 산들, 산맥이 are formed, 형성됩니까? 수동태로 나왔고, 우리의 active한 earth가 무슨 말이야? 우리의 활발한 지구, 활동적인 지구 이런 거죠. 지구가 여러분 가만히 있지 않고 활동적이야. 이 사람들 뭐 하는 거지? 네. 여기 지금 산에서 화산이 나오는 건가요? 뭔가 제가 나오는 것 같고.
응? 그걸 왜 가까이?
자, 여러분 산이 <laughs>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나요?
아니요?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산은 지구의 땅이 충돌해서도 만들어지고 화산 폭발로도 산이 만들어질 수 있고 또 뭐더라? 아무튼 세 가지가 있는데 읽어볼게요. <laughs> 자, 1문단. Are there any mountains near your home? 우리 집 주변에도 여러분, 우리 집 주변에도 산이 있나요? Are there는 뭐가 있나요? 이렇게 써주세요. 이거 그곳에는 있어요 이런 해석 아니고 그냥 있나요? 우리 여러분 집 주변에 이 동네에도 산이 있나?
산보다는 공원이 많은 것 같긴 한데 산도 뭐 있긴 있겠죠? 자, aren't they enormous? 거대하지 않니? Have you ever wondered? 자, 이거는 궁금해 본 적 있니? 이런 뜻이죠. Wonder, 궁금해하다. 필기하세요. What made these big mountains? 이렇게 큰 산들을 what? 무엇이 만들었는지 여러분 궁금해 본 적 있어요? 전 없어요. <laughs> 자, mountains are formed. 여러분, are formed가 같이 수동태로 형성되다 이렇게 써주세요. 비동사 쓰고 formed 써주면 형성되다고 as a result of는 그냥 쫙 밑줄 쳐서 뭐의 결과로 result 결과라는 단어인데요. As a result of 숙어 표현이에요. As a result of the Earth's activities 뭐의 결과로 산이 생겼어, 연준아? 지구의
지구의 움직임?
활동 이렇게 해줄까? 움직임도 괜찮은데요. Activities 활동들 때문에 결과로 지구의 활동의 결과로 산이 생겼다. 그리고 all mountains 모든 산들이 주어야. 모든 산들은 take 걸려요. 여러분, take 뒤에 시간을 써주면요. 요 take의 해석을 걸리다. 뭐 take가 뜻이 진짜 많잖아요. 뭐 가져가는 것도 take고 뭐 수업 들을 때도 take lessons, take lecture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기서는 시간이 걸리다예요. 여러분, 산이 한 2년이면 만들어져요? 뚝딱 아파트 짓듯이?
아니요.
산은 최소 얼마 걸려? Millions of years to be made. 만들어지려면 millions of years가 얼마야, 수연아?
그 100만.
오, 100만의 단위야. 수백만 년이 걸려요. 써 쓰세요. 수백만 년이니까 기원전에 만들어졌어요. <laughs> 자, 우리 여기 enormous라는 단어 동의어를 오늘 한번 알려줘 보려고 해요. 거대한, 큰, 엄청난, 한국말에도 뭐 엄청난도 있고, 거대한도 있고, 또 뭐 있어요? 이거 다 써봐요. 영어에서도 되게 많아요. 큰이라는 단어가. 거대한, 엄청난.
이런 건 다 쓰는 게 다른 거예요?
한국말로 뭐 있죠?
예를 들어 어떤 거는 인간이 크다 있어. 어떤 거는 물건이 크다 쓰고 그리고
좋은 질문이야. 맞아. 맞아요, 맞아요. 조금 그런 뉘앙스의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동의어라 가지고 웬만한 경우는 다 상호 호환이 가능해요. Big은 그냥 쉬운 단어잖아. Big, huge 이 정도는 되게 그냥 뭐 유치한 단어고 <laughs> massive는 어떤 뜻이냐면 mass가 덩어리라는 뜻이거든요. Mass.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처럼 어떤 볼륨이 크다 massive고요. Immense도 뭐 비슷해요. Enormous는 사이즈나 크기나 양이 엄청날 때, giant는 말 그대로 거인이라는 뜻도 되고 거인처럼 큰 이런 뜻도 되고 이건 gigantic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요.
자, 이 문단 가볼게요. Mountains are usually, 산들은 보통 are formed, 형성돼요. 끊어주고 when the earth is plates. 어머나, 여러분 오늘은 약간 지구과학 시간 같은 건데요. Plate 아나요? 지구의 판? 그 판 이동설 이런 거 알아? 그 판이 이렇게 유라시아 판, 그 바다 지구가 있고 지구 바다 밑에 판이 있대.
아, 이렇게 가다가 부딪히면은
그래서 유라시아 판 뭐 대륙 같은 건데 그런 게 이렇게 충돌해서 이렇게 쭈쭈쭈쭉 들어가면 거기 지진 나고 그러는 거야. 화산 폭발하고. 아무튼 지구에 판이라는 게 있단 말이죠. Plate 원래 뜻은 접시잖아. 근데 우리 지구과학에서는 판이란 뜻이야. 그래서 판이 두 개가 같이 충돌할 때 산이 만들어져요. 자, 이러한 산들은 근데 자, 전문 용어 나옵니다, 여러분. Fold Mountains 밑줄 이게 네모 해주고 이게 한국말로는 어렵더라고. 습곡 산맥이래. 선생님도 처음 배웠어. <laughs> 근데 영어로 더 쉽게 나와 있죠. Fold는 fold가 뜻이 뭔지 알아요? 종이 접기 할 때 접다예요. Fold. 접다. 이렇게 띡 접는 거를 fold라고 하고 왜 우리 뭐 foldable 핸드폰 이러죠. 갤럭시 폴드 접는 거잖아. 원래 뜻은 접는 거, 접다인데요. 종이 접기처럼. 근데 이제 지구의 판을 이렇게 접어서 산이 만들어져서 fold mountain이라고 하나 보죠? 자, 그래서 the plates crash together with so much energy. 여러분, 지구의 판이 충돌할 때 에너지가 엄청나잖아. 이거는 뭐, 네, 측량할 수 없겠죠? 그렇게 너무 큰 에너지로 충돌을 하기 때문에, 자, so that 구문이라서 so 동그라미, that 동그라미도 해주면 좋아요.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they are forced up. 그 엄청난 에너지 때문에 그 지구의 판이 부딪히면서 위로 이렇게 쭈쭈쭈쭉 밀려 올라간대. 그러면 산이 생기겠죠? This is the way. 이것이 방식이에요. The Himalayas, 히말라야 산맥이 began to form 25 million years ago. 2500만 년 전에 히말라야 산맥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이유입니다. 시작한 방식입니다. 네, 죄송해요. 방식. 자, 그런데 히말라야 산맥 중간에 설명해주고 있어요. 세상에서 world's highest mountain range. 제일 높은 산맥. Range는 mountain range가 합쳐져서 산맥이에요. 그러니까 산이 모인 거를 산맥 이렇게. 우리나라는 무슨 산맥 있지? 대관령, 태백산맥. 어, 그렇네. 태백산맥 그런 거. 자, in fact, 사실은 these mountains, 이러한 산들이 are still growing. 아직 안 끝났대요. 계속 자라고 있대요.
네?
어, 나도 몰랐어. <laughs> 히말라야 산맥 점점 자라고 있어. <laughs> 자, as the plates. 자, as 동그라미 하고 뭐뭐 하면서 함에 따라 아직 밑에 그 바닷속에 있는 지구 판들이 continue to push, 서로를 계속 밀어. Against each other. 계속 뭐뭐 하다. Continue to push, 계속 밀어요. Against each other.
자, 그래서 이 문단에서는 Fold Mountains, 습곡 산맥이라는 거를 해봤고요. 공부를 해봤고 다음 페이지 가보면 이번에는 3문단에서는 습곡산, 그림이 있구나. 좋다 이거. 여러분 요런 그림이 지구과학 때 많이 나. 요게 Fold Mountain인데 힘이 이렇게 작용해서 이렇게 슈슈슈 올라가는 거. 두 번째는 Block Mountains라는 거를 해볼 건데 이 그림 보면 이해돼요? 근데 되게 근데 떡 같다 그림이. 무지개 떡 느낌. 아, 죄송해요. 자, 아무튼 여기는 내려가는 힘 그리고 가운데 부분만 올라가는 힘이 작용이 되나 봐. 이런 거 지구과학 때 배우거든요. 재밌어요. 자, 3문단. Mountains can also be formed. 그래서 끊어주고요. 산맥은 또한 형성될 수 있어요. Along. 뭐를 따라서 형성돼요? Fault line. 원래 fault는 실수라는 뜻이죠, 우리. That's my fault. 그 내 실수, 내 잘못이야 할 때 fault 나오는데 지구과학에서는 fault line이 단층선이래요. 단층선은 뭐냐면 요걸 거야. 아마 이렇게 끊기는 걸 거예요. 제가 과학은 사실 잘 못해가지고. <laughs> 자, we call these mountains. 자, 우리는 이런 산맥을 뭐라고 불러요?
몰라요.
응, block mountains라고 불러요. 우리는 부른다 이 산을 block mountain. Block mountain은 지괴 산맥이래요. 어렵죠? 근데 영어는 쉽지 않아요? 블록산. 근데 한국어는 어렵죠. 지괴? 지괴가 뭐야? <laughs> 어쨌든 자, 모르겠어. Fault lines 단층선이 are cracks. 단층선은 뭐냐면 균열이래. 지각의 균열이다. 그러니까 지구에 이렇게 지각이라는 게 지구 껍데기야. 그러니까 땅인 거죠. 땅에 금 찌지지직 하는 거. 그게 단층선이야. 자, these cracks 이러한 그 갈라짐들이 force 강제로 밀어, 강제로 밀어요. 여기가 동사예요. V 표시해주세요. 여기 17번째 줄 force 여기 동사야. 중요합니다. 강제로 밀어요. Blocks of rock up 이 그 바위 블럭을 upward 위로 or downward 또는 어디로? 위로 또는 아래로 밀어요. 강제로 밀어요. 자, the uplifted 이거는 위로 밀려진 이란 뜻이에요. The uplifted blocks 위로 밀려 올라간 블럭들이 뭐가 돼요? 아, 산맥이 되는구나. 알 수 있었죠. 자, 요러한 산의 예가 바로 독일에 있는 하르츠 산맥이라는 게 독일에 있대요. 요런 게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졌다. 네, in this way 요 표현도 여러분 같이 외워버리면 좋아요. In this way 밑줄 쫙 쳐볼까? In this way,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는 뭘 것 같아? This만 딴 걸로 바꾸면 되죠.
That?
In that way 맞아요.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In that way. <laughs> 자, 3단 이제 드디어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화산 나오면 화산. 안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면 안 되지 않나요?
<laughs> 그런가? 화산 뭔가 피부 그림 같지 않아요? 피부.
뭔가 모공 같기도. 죄송해요. 자, <laughs> 4문단. Magma under the earth's surface. 여기까지가 주어. 끊읍시다. 자, surface 뭐죠?
표면.
표면. Earth's surface니까 지구 표면. 지구 표면 밑에 마그마가 숨어 있었는데 이 마그마라는 게 can form, 형성할 수 있다. Mountains as well. 산을 형성할 수 있어요. 또한, as well은 뭐뭐도 이런 거죠. 뭐뭐 또한. 마그마라는 게 뭐야?
용암.
어, 용암, 한국말로 용암인데 molten rock, 녹은 바위를 우리는 마그마라고 한대요. 어, 여기 있어. molten rock 여러분, 이거 녹아내린 바위. 자, 이 마그마는 it's liquid, 약간 액상이야. 그러니까 액체 같은 흐르는 성질을 가져. 하열아, 이거 써야 돼. So 그래서 it flows, 흘러요. Through cracks. 그 금간 거 사이로 흐른대요. 자, when the magma finds its way to the surface. 마그마가 그 표면으로 자기의 길을 찾을 때 갑자기 폭발적인 힘으로 분출해 버려요. 그러니까 마그마가 지하에서 흘러가는 거는 뭐 상관없잖아. 그거는 뭐 사람한테는 해가 없는데 갑자기 폭발적으로 터져버려요. 뭐로 어떤 형태로 터지냐면은 lava, 이게 용암이고 rock은 바위. 용암으로 분출도 되고 바위로 퐁 튈 수도 있고 그리고 재로 나올 수도 있고 뭐 가스 기체로 나올 수도 있고 화산 기체. <coughs> 자, as lava, 이 용암이 cools, 식어, 차갑게 식어. 그리고 hardens, 뜨거웠던 뜨거운 액체가 차가워지면 굳어 굳는데 아무튼 단단해진대. 그게 화산이야. 그게 산이다. 그러니까 이제 액체가 나왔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나왔다가 그게 식어가지고 딱딱해진 게 화산이래. 우리나라에 유명한 이런 종류의 화산이 뭐예요? 제주도에 있는, 그렇죠, 한라산이다. 한국 섬에. 자, 마지막 문단 하율이가 쫙 읽어봐요.
No matter how they were formed, mountains are nature's wonders for us to enjoy. They provide beautiful
Scenery.
scenery and can be hiked for fun. The next time you see a mountain, try to figure out how it was formed.
잘했어요. No matter how 같이 밑줄 쳐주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뭐 하든 가는데 그 뭐에 대한 부분은 뒷부분에 이렇게 붙거든요. 그래서 밑줄 친 부분 보면은 they were formed가 있죠. 그것들이 형성되었다라고 써 있는데 그거랑 합쳐서 어떻게 그것들이 형성되었던지 간에 뭐 상관없이 이런 뉘앙스야. 약간 그 상관없이 이런 어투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2문단, 3문단, 4문단에서 각각 어떤 산이 만들어지는 형성 방식이 나왔죠. 뭐 몇 가지 나왔죠? 세 가지. 기억나요? 그 이상한 이름? 첫 번째가 뭐였죠? 그 fold mountain이 한국어 습곡 산맥.
산맥,
두 번째는 그 뭐였죠? 블럭 지괴 산맥.
지괴산맥, 화산.
마지막이 화산. 습곡, 지괴, 화산. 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랑은 상관없이 산들은 자연의 놀라움이에요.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이렇게 나왔고, 자, 그것들 여러분 they 동그라미. 요 they 뭘 가르켜? 사람들이야, 산이야?
산.
산이죠. 산들은 provide 제공합니다. 뭘 제공해? 아름다운 경치와 그리고 아름다운 경치를 제공해주고 그리고 재미있게 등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the next time you see a mountain, 다음번에 여러분이 산을 볼 때 try to figure out 알아내려고 해보세요. 그 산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네, 여기까지 오늘 해볼게요. 끝.